드라마델리입니다. 수지맞은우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사모님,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오랜만에 가정부가 등장을 했네요. 한동안 김마리 집안에는 한진태와 진나영의 역할만 두드러져 가정부가 존재하는지조차 잊고 살았었는데요. 사모님께서 모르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너무도 답답했습니다. 김마리가 일찍 퇴근해 들어오자 가정부가 조용히 할 말이 있다며 시간을 내달라고 했었죠. 이제까지는 제가 직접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가정부는 진나영이 집으로 들어오고부터는 가족들에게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전혀 없었다고 했네요. 진나영이 그걸 못하게 막았기 때문이라고요. 하지만 한현성이 진나영을 친정으로 보내고 나서 조금 틈이 난 상황이라 가정부는 김마리에게 고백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조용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말씀해보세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김마리는 가정부 개인의 일이라 생각을 했었죠. 사모님, 더 이상은 제가 모른 척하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이제까지는 자신이 나설 일이 아니라 생각하고 조용히 혼자서만 보고 듣고 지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전날 진나영과 한현성의 대화를 듣고는 더 이상은 자신이 입 다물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결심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는 전날 진나영과 한현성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를 잠깐 따라오세요. 가정부는 한진태의 서재로 김마리를 안내했습니다. 사실 김마리에게 진실을 알려주는 사람은 한현성이 아닐까 생각했었죠. 한현성은 엄마 김마리가 잃어버린 형 때문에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삼십 년간 쌩쌩하게 옆에서 지켜본 장본인입니다. 자신 역시 어쩌면 형의 실종으로 피해를 겪으며 삼십 년을 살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한현성은 일부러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었죠. 진수지가 아니었으면 영영 미국에서 그렇게 살려고 생각했었다고 했는데요. 실종된 형 때문에 괴로워하는 엄마를 보는 것도 한현성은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진 자신도 한진태 말대로 김마리가 정신적으로 가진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채우리를 한현우로 생각하고 너무도 집착을 하고 있어서 화를 내며 따지기도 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죠. 모든 건 아버지 한진태가 엄마를 그렇게 내몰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자신에게 해들재단을 물려주기 위해서라고 말이죠. 아버지, 도대체 어떤 식으로 바로잡을지 말씀이라도 해주시든가요. 한현성은 한진태에게 소리쳤습니다. 내 손으로 바로잡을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했잖아. 한진태는 한진태대로 한현성에게 고함을 질렀죠. 이렇게 두 사람이 티격태격하는 사이 김마리는 모든 걸 다 알게 됩니다. 집안에서 말없이 모든 걸 다 보고 들은 가정부가 이제 입을 열기 시작했으니 말이죠. 가정부는 서재 책상에 서랍을 가리켰네요. 결국 김마리는 서랍에서 유전자 검사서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죠? 채우리와 내가 친자관계라니? 이런 게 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쏟아져 나오는 김마리의 물음에 가정부는 아무 말 없이 그냥 쳐다보기만 했습니다. 너무도 놀란 상황이라 김마리 역시 정신없이 그렇게 묻긴 했지만 이미 김마리는 답이 뭔지 알게 되었네요. 얼마 전 자신이 최선영에게 채우리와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다고 부탁을 했을 때 최선영은 확실한 답을 주지 않았었죠. 그러다 며칠 후 연락이 와서는 최선영이 먼저 채우리의 검체를 보내주겠다고 제안을 했던 건데요. 참으로 감사하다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한진태의 부탁이 있었다고 했었죠. 김마리는 한진태가 그렇게 도와준 게 너무도 고마웠습니다. 자신을 정신병자 취급하면서 제발 그만하라고 윽박지를 때는 자신을 이해 못한다 싶었는데요. 하지만 알고 보니 뒤에서 자신을 도와주고 있었구나 생각했던 건데요. 그런데요. 그게 아니었네요. 이미 채우리와 자신의 유전자 검사를 해서 친자라는 결과지를 들고선 유전자 조작을 해서 일치하지 않는 결과지를 도출했던 건데요. 사모님. 그렇지만 그렇게 한 건 원장님이 하신 건 아니에요. 가정부는 작정을 한 듯이 자신이 본 것을 모두 이야기했었네요. 얼마 전 퀵으로 최선영이 보낸 채우리의 검체가 집으로 도착했을 때 분명 자신이 그것을 받아서 거실 테이블 위에 둔 것 맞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진나영이 이 층에서 칫솔과 머리카락을 가져와서는 아무도 몰래 그 안의 것과 바꿔치기 하는 걸 가정부는 똑똑히 보았던 건데요. 그럼 우리 며느리와 남편이 둘이서 짜고 그랬다는 건가요? 며느리까지 왜요? 가정부는 김마리를 보고는 안쓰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모님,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며느님 때문입니다. 김마리는 진나영이 무슨 짓을 또 저질렀나 싶어 놀란 눈으로 가정부를 보았죠. 며느님이 임신한 사모님 손주는 이 집안 자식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우리 집 자식이 아니라고요? 김마리는 머리가 어지러워 금방 쓰러질 것만 같았네요. 검체 조작으로 자신과 채우리의 친자 확인 유전자 검사를 일치하지 않는 걸로 만들어 놓은 것에 이어 진나영 임신한 아이가 이 집안 아이가 아니라니. 정말 기절초풍할 일이 두 개가 한꺼번에 벌어진 건데요. 제가 증명을 할 수도 증거를 끄집어내 놓을 수도 없지만 이제까지 제가 들어왔던 며느님 통화 내용은 그런 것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잠시 김마리는 멍하니 앉아 있었네요. 우선 생각을 정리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는데요. 아주머니, 오늘 제게 했던 이야기는 절대 비밀로 해주세요. 아무에게도 저와 이런 대화 나눈 걸 말하지 마시고요. 가정부는 고개를 끄덕이며 김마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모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충격받으실까봐 정말 많이 망설였어요. 하지만 진실을 아셔야 할 것 같아서. 그제야 김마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해요, 아주머니. 은혜 잊지 않을게요. 아주머니 아니었으면 제 아들을 눈앞에 두고도 놓쳐버릴 뻔했어요. 김마리는 한현우를 다시 찾았다는 기쁨에 눈물을 흘리면서 또 웃음을 웃었네요. 사모님, 축하드려요. 아드님 찾으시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저도 그 생각 때문에 고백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김마리는 모든 걸 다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채우리가 바로 한현우라는 것인데요. 사실 그 어떤 증명보다 마음이 먼저 채우리를 알아보았던 거죠. 처음 해들병원에서 마주칠 때는 그저 많고 많은 병원 의사들 중 한 사람이었었지만 김마리가 채우리를 눈여겨본 건 마당집에서 최선영에게 한바탕 쏟아부었을 때였죠. 김마리는 한진태를 원래 믿지 않았었죠. 아버지 김영수가 유언으로 남긴 말이 한진태를 믿지 말라는 것이어서 마음을 열고 한진태를 대하지 못하고 삼십 년을 살았던 김마리인데요. 한진태가 자신에게 이혼을 하자며 자꾸만 종용하고 있던 상황에 마당집 최선영과 가까이 지낸다는 사실을 김마리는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신과 헤어지고 최선영과 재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어 마음이 많이 상해 있었는데요. 그런 마음을 풀어보려고 한진태는 마당집으로 자신을 초대했었지만 한진태와 최선영이 너무도 따뜻하게 대화를 주고받는 모습에 김마리는 자신도 모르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최선영의 다정함과 따뜻함이 자신에겐 과잉된 친철로 보였기도 했었는데요. 너무도 화가 나서 마구 쏟아붓는 와중에 퇴근을 하고 마당집으로 들어오는 채우리와 딱 마주쳤던 김마리입니다. 채우리는 자신의 엄마 최선영에게 사과를 하라고 김마리를 마구 몰아붙였는데요. 화가 잔뜩 났던 상황이었지만 김마리는 그런 채우리 모습이 이상하게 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엄마를 위해 그렇게 편들어주는 모습이 너무도 부러웠었는데요. 그래서 김마리는 그곳을 다시 찾아가 최선영에게 사과를 했었죠. 물론 김마리가 지나치게 화를 냈었기 때문에 사과는 당연한 것이지만 채우리가 그렇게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사과를 하러 가는 발걸음이 가벼웠던 건데요. 그때부터였죠. 채우리가 이상하게 마음을 끌었던 게 말이죠. 비슷한 또래의 한현성을 키우고 있었지만 이상하게 채우리를 보면 현우가 생각나는 걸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레고블록으로 만든 병원 자동차가 채우리의 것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김마리는 채우리가 자신의 아들이라고 심적으로는 확신을 가졌었는데요. 지금까지 흘러온 시간들을 되짚어보면 유전자 검사보다 더 정확했던 건 채우리를 알아본 자신의 느낌이었던 거네요. 이유는 엄마기 때문이죠. 열 달 동안 몸에 품고 있다 세상으로 내보낸 친엄마기 때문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심적으로는 분명히 자신의 아들이 맞는데 친엄마가 따로 있다느니 하는 이야기 때문에 김마리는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 재를 뿌리듯이 검체 조작을 해서 유전자 검사가 불일치로 나오게 되면서 어렵게 만난 현우를 김마리는 또 놓칠 뻔했었네요. 아주머니가 해주신 말씀으로 내가 생각을 정리해서 지혜롭게 헤쳐나가 볼게요. 아주머니는 그냥 지켜봐주기만 해주세요. 김마리와 가정부는 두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까지 김마리가 진심으로 아주머니를 대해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의 일처럼 진실을 알려주게 되었으리라 짐작이 되는데요. 김마리에게 이제 남은 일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제일 먼저 채우리를 찾아가 자신이 엄마라는 걸 알려야 하는데요. 채우리 역시 최선영이 보게 된 정순정과 김우리의 사진 때문에 지금 혼란이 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아마도 김마리가 정식으로 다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번엔 진나영 같은 인간의 손이 닿을 수 없도록 김마리와 채우리 두 사람이 동시에 병원에 가서 혈액을 채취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채우리는 파양을 해서 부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빨리 결과가 나와서 친엄마 김마리의 아들로 호적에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김마리와 채우리의 환한 웃음이 보고 싶네요. 오늘 수지맞은우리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